스마트폰에 긴급전화 설정하는 방법입니다. 알림바에서 설정을 누릅니다. 안전 및 긴급을 누릅니다. 의료정보를 누릅니다. 상단의 수정을 눌러 의료정보를 입력합니다. 안전 및 긴급, 긴급 연락처를 누릅니다. 그룹원 추가를 누릅니다. 연락처를 선택 후 완료를 누릅니다. 잠금 화면이 되면 아래쪽 긴급전화를 누르면 됩니다. 의료정보 보기를 누르면 정보를 볼 수 있습니다. 경찰서, 소방서에도 바로 전화 걸 수 있어요. 아래쪽 초록색을 누르면 비상연락망이 나옵니다. 등록한 연락처로 바로 걸 수 있어요. 여기까지가 긴급전화 등록 방법입니다. 감사합니다.